옷에 서로 막 이렇게 터뜨리는 거 아니야?
게임 시작.
맞지? 이거
맞아.
칠.
재밌었어.
My turn. 가동. 구.
나 여기 막 보호막 팔 막 해가지고 <laughs> 보호막만 졸라 골랐었는데 예전에.
찬스카드.
근데 이거 왜 다 체력이 다르냐?
어, 씨, 뭐야.
어, 아,
십일.
얘는 초반부터 쓰레기 같은 아이템만 나오지?
출발해가지고 첫 바퀴 하네요.
오.
요새 체력이 다 다르네.
더블 육.
아, 첫 바퀴면은
조졌다.
아,
두 개 한 씹어낼 걸 그랬다.
가동.
조졌다. 딱딱해지기! 단단해지기!
단대기!
오. My turn.
아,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단단해지기.
십일.
어,
아, 뭐, 나 할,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무슨.
업글 수리?
<laughs>
칠. 찬스카드.
어, 어, 예.
와.
오, 개꿀.
나도 저런 카드 좀 나와봐, 좀.
개꿀띠! Good.
십일.
아, 조졌다.
폭탄 받아라!
조졌다.
맞아.
정크릿이다!
저걸로, 저걸로 의가 상하곤 했어.
폭탄 받아라! <laughs>
아, 저거 내 거지?
저거 어차피, 어, 좋았어.
오. My turn. 사.
나 지금 비지엠 틀어놓고 있는데 뭐 나오고 있는 줄 암? 포켓몬!
칠.
그 뭐냐, 그거. 그거 있잖아, 그거.
세 턴 동안 아무것도 못했어.
미국판.
업그레이드. 사.
미국판 포켓몬 노래 나옴.
아, I wanna live.
세 턴 동안 아무것도 못했어, 나는.
포켓몬, 나나나나.
육.
와, 개세다.
아, 진짜. 인성, 인성 터짐.
와, 저 랜드 졸라.
전투 점령지를 선택하세요.
전투 연기? 건설! 와, 야, 우주 나와서 싸우는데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음.
신기전이야, 이거?
어디로 갈까?
<laughs> 옛날 무기가 나와, 갑자기.
일단은, 일단 관광지 독점을 막습니다.
보호막 가동.
아, 아쉽고.
더블 십.
관광지 독점 아닌데요? 보호막 독점인데요?
<laughs>
통행료 두 배.
그거 안 막아도 우리 충분히 좆될 것 같은데.
그러게.
칠.
어? 어?
좆됐는데?
어?
칠. 육.
좋았어. 야, 야, 뭐냐.
이 판, 이 판은 영 좋지 않다.
전투 경기 건설.
나, 네가 땅 다지면 내가 그 위에 뭐 달면 되냐, 이제.
육.
내 땅은 없어.
있으시잖아요. 무슨 소리.
육.
와, 이거 세다, 근데.
영 좋지 않다.
음흠.
한 번만 살려주라.
팔.
아, 됐다.
My turn. 더블 십.
아이고.
보호막 업그레이드. My turn.
하, 내 보호막은 점점 단단해진다.
한 번 더.
팔,
가라, 단대기! 단단해지기! 왜? 시즈 캐논?
더블, 십이,
폭탄 게임. 노란 거, 위에 거, 노란 거.
음.
어? 아이, 미안. 어, 뭐야. 진짜네. 어, 맞췄어, 근데. 졸라 신기해.
우와, 졸라 많이 맞네.
어떻게 맞췄지? 어떻게 맞췄지, 근데?
아, thank you.
아.
아, 아깝다.
어, 어택 두 배.
더블, 팔,
아, 근데 난 지금 내 기지가 갖고 저걸 수리해야 할 판에 지금
칠,
건물을 사는 게 문제가 아니야, 나는.
폭탄 받아라.
아, 진짜 인성 개 터졌다, 진짜.
<laughs>
육,
왜 그러냐.
My turn.
어, 나 삼만 원 남았어, 미친.
육,
동계산으로 그냥 샀다.
일단 독점 막았다.
더블, 사.
아,
좋아!
아, 씨.
아이고야.
점령지를 인수당했어요.
랜덤 역할 가나요?
내 점령지.
전투병기 건설. 칠.
아, 뭐 저러냐.
전투병기 건설.
부럽네.
칠. 보호막 업그레이드.
아니, 네가 내 건물을 걸레처럼 만들어놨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십일.
와, 독점이다.
독점!
하나만 먹으면 돼, 캐터펄트.
My turn.
내가 돈이 없어서 못 먹을 것 같아.
십.
아이고.
이럴 수가.
어? 누구 거야, 이거? 내 거네. <laughs> 내 거네?
와, 걸려도 저희가 걸리냐?
더블, 십이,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실패.
어?
어? 어떻게 맞췄지?
몰라?
뭐지?
이거 어떻게 맞추고 있어?
아까부터 뭐지? 몰라?
지금 어떻게 맞추고 있어, 지금?
그냥 하나씩 찍고 있네. <laughs> 몰라, 너. 하나씩 찍고 있는데, 그냥.
육,
아, 음,
응?
하지만, 어? 뭐야? 어? 야, 이거, 이기겠는걸?
오,
와, 아이템 핵, 아이템 핵사기네.
예.
기습 공격. 내 단단해지기를 뚫을 수 있을까? 풋.
칠.
애송이 녀석. 넌 단단해지기를 뚫을 수 없지.
My turn. 오,
와, 징징. <laughs> 야, 이거 폭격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사.
죽진 않겠죠?
뒤져라!
아,
어, <laughs> 죽을 뻔했어.
아직은 튼튼해서. 끝났네.
끝났네.
어이구,
우와, 승리
예.
졌지만 힘내세요.
보상 일곱 배.
아, 개쩌네.
<clears throat>
투독이라.
왜 나쁨, 진짜. 나쁜 놈들.
좋았다.
어드벤처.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나쁘다냐고.
동네 북이야.
정정당당한 전술이야.
북에서 나만 공격해.
두 번째 차례네요. 시작!
정정당당하고 비겁한 전술이었습니다.
뭐야, 그건, 뭔 개 같은 소리야.
사, 팔,
정정당당하고 비겁한 건 뭐야 도대체.
아니, 시작부터?
우와, 좋다.
아, 저 레, 레드몽키 주사위
특공정사원.
구,
저놈의, 씨.
찬스!
바가지.
오,
나도 끼고 오든가 해야지, 레드몽키, 씨.
찬스냐, 그거?
팔.
찬스 맞겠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큰일 났다. 아까부터 나 계속 황양지 같은 데만 계속 걸리는.
육,
관광지계 큰 손.
오, 칠.
그렇지!
안 좋아.
안 좋네.
탐험 지역을 빼앗겼어요.
아, 이 뭐야, 공짜야?
유적지 건설.
공짜야.
아, 진짜.
냠냠냠냠. 냠냠 냠냠.
걱정 마, 너는 돈을 손에 넣었어.
육,
어, 돈 있잖아.
씁쓸하네, 씁쓸해.
맞아.
아유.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나 다시 이렇게 이동해갖고 이거 먹고 그냥 파산할 것 같은데?
팔,
이거 말고 파산할 것 같은데, 나?
칠,
아니야, 살아서 아니야.
와, 난 통일이 왠지 별로 뜨진 않았는데.
칠.
오,
찬스 카드!
아니야, 나 지금,
저거지, 바로 위에 있는 거지.
My turn. 십,
와, 이거 백육만 원.
그래도 백만이야? 부럽네.
했는데 백육만 원이야? 미쳤네.
팔,
황금사원.
구. 찬스 카드!
뭐야?
봉인지역.
봉인지역이래.
어디로 가는 거지?
뭘 봉이 났는데?
뭐를 봉인하는데?
이건가?
네?
아,
음,
칠.
응? 응?
My turn.
나만 모르니, 이거를?
십.
음, 너만 몰라.
네.
더블 사.
큰 손이네.
탐험 지역을 빼앗겼어요.
으야, 또 독점이야.
뭐야? 우리 독점 한 거 몇 개 더 있어?
구,
한 개.
십,
아, 그거밖에 없어?
어, 이거 방금 한 개만 이게 다야.
십. My turn.
막자, 독점.
십일,
뭘 타야 되나?
구, 구, 십.
업그레이드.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유적지를 건설했어요.
독점이에요.
와, 야, 이거 조졌는데? 괜히 여기 왔는데, 나?
삼,
<laughs>
<laughs>
칠,
다 가져가네, 이거.
육.
나 하나, 나 하나 네가 먹었지.
그렇지.
아, 망했다.
내가 내가
대출 받는다.
Yes. My turn.
와우.
더블, 팔. 아.
일단 여기 다시 가져가고요.
탐험 지역을 인수했어요. My turn. 칠. 독점.
아, 저거 스핑크스.
와, 라인 독점.
저걸 먹어야 되는데, 스핑크스.
칠,
먹어라. 노력해봐야지.
어?
아니,
띠용? 띠용?
으아.
아, 내가 지어줄게 잘했구만.
끼용.
칠.
보너스 게임.
감사, 감사.
이거, 네 배다.
네 배. 무난하게 네 배.
오, 맞췄어.
우와,
성공!
갓갓이다.
역시.
My turn. 구.
우와, 씨.
어이?
야, 난리 났다.
이럴 수가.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날라, 다, 다, 터, 다 터진다, 다 터져.
진짜 터졌다, 진짜 이거 게임. <laughs>
오, 오벨리스크 먹고 끝내고 싶다.
육,
마음 같아서는. 안 해야겠다. 이거 모으는데 별로 쓸데없는 것
이제 괴물 나오지 않나?
오.
같아.
나오기도 전에 지게 생겼는데?
찬스 카드.
보너스 게임. 이거,
나도 네 배.
이것도 네 배 아니되냐?
두 배, 두 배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어, 뭐야.
실패.
아니, 뭐야, 히코 오늘? 다 맞추는데, 지금?
더블, 이, 오.
어, 배그
어, 카드다.
찬스 카드.
시동건다.
My turn. 십일,
이거, 이거?
내 거다.
우와, 이거 업그레이드 되네?
오.
나는 뭐 하는 게 없네, 하는 게 없어.
유적지 건설.
야, 우리 둘 다 사백만 원대야.
육,
자산가네. 에, 자산가다, 에.
칠.
땅에
안 나갈래.
탐험 지역을
주고.
My turn.
시작해주세요. 시작. 사, 두 배.
이거 여덟 배 한번 보내봐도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하,
아, 아니네.
실패.
아니네.
어디에 있어?
십.
이 두 배, 두 배.
아,
어허.
유적지를 건설했어요.
<laughs> 막, 다, 다 랜드마크야, 지금 막.
오,
미쳤네. 절대 못 이기네, 이거는.
십.
카드.
찬스!
탐험료 반값이래.
My turn.
우와.
삼, 팔,
아, 아깝다.
삼.
스핑, 스핑크스를 먹어야.
자, 자금에서 진짜 너무 딸린다.
My turn.
그냥 십이만 원 정도야 뭐 주면 되지, 뭐.
구.
와, 근데 업그레이드 계속 시키네. 아, 두 번밖에 안 되는구나.
더블, 팔.
바벨탑.
대박.
아, 뭐야, 이거.
어야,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위험한데?
탐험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그 와중에 인수.
있잖아.
그래서,
못 치잖아. 큰일 났네.
삼,
아,
졌죠?
음.
오. 유적지를 건설했어요. 더블, 이. 유적지를 건설했어요. 십일.
어, 살았다, 일단.
My turn.
한턴 살았다, 아직.
구.
그나마 약한 데로 갔네.
아, 단비를 뿌려주신다.
아이고. 덕점 통행료 두 배.
조졌죠?
근데 이거 좀 위험한데, 우리?
오. 찬스!
무죄 통과.
헐, 돌았네.
오진다.
어디로 갈까?
오진다. 어,
편한 대로 해.
편한데, 편한데.
왠지 여기가 싫어.
너 옆 금은 아부신배에 걸린다.
십일.
내가 걸렸다.
My turn. 육.
아, 왜 이렇게 해맑, 해맑어.
좋아, 다시 가져가자.
내가 알렸다.
탐험 지역을 인수했어요. 오.
뭔가 듬성듬성하냐 왜 이렇게.
<laughs> 마음 같아서 뚜까 받고 싶은데. 사, 사, 사 가자, 그냥. 무난하게 사로 가자. 안 되네.
팔.
아, 뭐야, 팔이었어?
아,
실패.
와, 아깝다.
아깝다.
전혀 다른 걸 예상해버렸어.
오.
미끄러지 마냥 피해가는구만.
이거, 이거, 기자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더블, 이. My turn.
와,
잠깐만, 우리 어디 가면 지금 돼?
칠.
어디 가야 돼?
스핑크스, 가서 먹어버려.
스핑크스! 꼬라박는다, 스핑크스로. 내가 코를 떼버리겠다.
돌아와. 돌아와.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아, 이거 네가 다 열어서 그렇구나.
아, 무시해. 필요 없어. 어, 필요 없어. 어디는 스핑크스 가면 돼.
삼십만 원밖에 안 줘?
이상한데. 이거 스핑크스 아니야, 아누비스야.
My turn.
과연?
육.
국민을 두 배라도 못 죽여.
얘네들 죽이면 끝나?
아니, 그냥 승리시 보상.
아.
우리 그냥 스핑크스 먹으면 돼. 제가 어차피 피해복함. 그래, 내가 안 죽어야겠지만.
어택 가가지고, 어택 가가지고 하고 싶다.
사.
어, 살았다.
스핑크스 먹어주세요.
사. 아, 운이 없었네요.
어, 파산시켰어.
<laughs>
<laughs> 그 와중에 파산시켰어.
아, 라덕이네.
벌자마자 갔어.
스핑크스로 갑니다.
깔끔하게.
음.
라인 독점 활성이에요.
라인 승리보상
보상 세 배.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세 배.
와, 개털렸네.
아, 근데 나 아까, 아까 그 돈 있던 거 복구를 못하고 있는데?
아, 아, 딴 맵.
어떡하냐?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